오늘은 제가 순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저 산타페 촬영이 끝나고 나면 제가 들어가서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죠. 안녕하십니까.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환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조금 우중충한데요. 이런 날씨에 사진 촬영이 가장 또 잘 나오는 그런 날씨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NF 소나타 트랜스폼 2008년식 LPI 차량을 촬영하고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2008년식 25만 킬로를 운행한 차량인데요. 주행거리가 다소 많아 보이는 것처럼 느껴지실지 모르지만 사실 이 차량 택시로도 엄청나게 많이 사용되고 있는 차량인데요. 보통 70만, 65만 킬로 탄 차량들이 외국으로 수출 나가는 것들을 저희는 자주 보게 됩니다. 이 차량 그런 면에서 25만 킬로니까요. 일반적인 자가용 차량으로 LPG를 연료로 떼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운행거리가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면에서는 사실 뭐 일반적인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차량을 한 바퀴 돌아보면서 외양을 보여드렸습니다만 외관은 매우 깨끗합니다. 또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트레드 모두 앞바퀴는 거의 80% 정도 남아 있고요. 금호 타이어, 솔루스 타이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바퀴도 넥센으로 되어 있는데요. 뒷 타이어는 앞 타이어보단 tread가 조금 못하지만 대략 한 50% 정도는 남아있는 tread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앞바퀴 뒤를 교환할 때 뒷바퀴도 같이 교환한다고 치면 앞으로도 상당한 거리를 그냥 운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외형적으로는 지금 매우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제 뭐 세월이 있다 보니까 다소 뭐 세월의 흔적이 보이는 곳도 뭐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이 필러 같은데 두 군데는 약간 뭐가 넘어져 가지고 찧었다든지 그래서 살짝 기스 아닌 기스난 부분들이 있긴 한데요. 그 부분 아니고는 전체적으로 외형은 좋은 편입니다. LPG 차량들이 일반적으로 충전소에서 자동 세차를 무료로 해주는 곳이 많기 때문에 자동 세차장 출입하는 차들이 많죠. 그래서 세월이 좀 지난 차들 중에는 지붕이나 또는 본네트에 그 도색면이 벗겨지거나 투명이 벗겨져 가지고 칠이 바래는 차량들도 볼 수 있는데요. 그 면에서는 차량 전체적인 외형 모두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외형적으로 권해드릴 만한 차량이고요. 부식도 지금 현재 보이지 않습니다.
바닥 상태 보시면요, 네, 바닥도 전체적으로 부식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뒷 멤버 같은 경우에 lower arm이나 이런 부분 보시면 네, 상당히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죠. 네, 실내 상태를 보시면요, 실내 시트 네, 깨끗합니다. 바닥은 코일 매트가 깔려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요. 아마 차량 출고될 당시에는 렌트카 내지는 뭐 모범택시용 뭐 그 정도 고급 사양의 차량이었던 것 같은데요. 바닥이 모노륨 재질로 되어 있는 거 보면 네, 왼발 장애 전용 장애인 차량은 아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뒷좌석의 시트의 질감을 보면 상당히 깨끗하게 운행한 차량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앞좌석을 보여드리죠. 앞좌석, 이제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손을 탄 곳이 가장 많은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뭐 생활기스들이 보여집니다만, 전체적으로 트립이나 트립 하단, 문짝 하단에 부식 없는 거 보면 차량은 네, 상당히 관리 상태가 양호했던 차량으로 보여지고요. 예, 역시 바닥 매트는 코일 매트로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석도 코일 매트고요. 이제 그 렌트카나 택시 사양의 차량들, 뭐 택시 사양은 아니었던 걸로 보이죠. 이 트립에 점자 무늬가 없는 거 보면 택시는 아니었던 걸로 보이고요. 이제 렌트카 사양이었던 것 같은데, 네, 듀얼 에어백 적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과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유소에 들어가서 창피한 경우들 있는데요. 소나타에도 자동 미러가 없는 차들이 있죠. 자동 접이식 미러, 네, 달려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운행하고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25만 3,764km를 운행했습니다. 오늘 세월호 5주기인 4월 16일 오후 4시인데요. 참 마음 아픈 뉴스들을 아침에도 들었고 또 여러 가지 사연들도 들었는데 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네요. 에어컨 매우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고요. CD 또 오디오도 정상으로 잘 작동하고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블랙박스 모니터 없는 기능이지만 아까부터 이벤트 영상 녹화하는 소리들 잘 들리고 정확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열선이 있느냐 없느냐인데, 열선이 본래는 이 자리에 들어가 있죠. 휘발유 차량 같은 경우에. 근데 열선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전차주가 열선을 양쪽으로 사제로 매립을 해 놓았습니다. 바닥 코일 매트를 깔아놨거나 내비게이션을 장착한 것, 그리고 블랙박스를 사용하는 걸 보면, 그리고 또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 부분인데요. 네, 필름지가 솔라가드죠. 네, 그냥 보통 일반적으로라면 그냥 싼 필름지, 썬팅지를 사용했을 텐데, 솔라가드 상당히 비용이 들어가는 프리미엄급의 솔라가드 썬팅지를 사용한 거 보면 주인이 나름대로 차에는 신경을 좀 쓰면서 사용했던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실제로 주행해보면요, 주행 성능도 네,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촬영 전에 이 차량의 상태를 좀 파악하기 위해서 산업도로를 운행해서 왔는데요. 네, 산업도로 120km 정도 운행하면서 핸들링, 또 브레이크, 네, 또 미션에서 변속 충격이 있는지 뭐 이런 부분들 전부 다 확인했는데, 예, 차량 상태 연식 대비해서 나쁘지 않습니다. 충분히 아는 사람들에게도 권해도 될 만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가격대도 300만원대 중반에 조금 못 미치는 가격대면 아마 이 차량 구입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따지기로 하면 상당히 가성비를 갖춘 차량으로 보실 수 있겠고요. 외관도 네, 아직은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뭐 몇 년간 가성비를 가지고 차를 타시는 출퇴근용 차로는 충분히, 예, 권해드릴 만한 수준이 된다고 생각됩니다. 타이어도 그렇고요. 그리고 NF 소나타 자체가 그렇게 잔고장이 많은 차량은 아닙니다. 잔고장이 많은 차량 아니고요. 이제 어떤 경우에 트랜스폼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습니다만 과거 소나타 같은 경우 또 트랜스폼도 주행거리가 조금 많은 차량들 중에는 연료 모터를 교환해야 되는 그런 현상들 보여주는 차들이 있는데요. 지금 드러나는 증상으로는 차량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또 응답력도 전혀 부조나 또 연료 모다에서 올라오는 연료가 부족해서 생기는 잡아당기는 현상 같은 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충분히 아는 사람에게도 자연스럽게 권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리모컨 키랑 정상적으로 잘 작동합니다. 좋은 분에게 입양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는 차입니다. 이렇게 저 구루마 김영원 매일같이 가능하면 차량을 업데이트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솔직하고 또 진실하게 차량을 소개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만 아직은 부족한 면이 많지요.
제 네이버 블로그 구루마랜드 오셔서 과거에 저의 기록들도 좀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유튜브 영상 봐주시길 원하신다면 구독 눌러주셔서 간단하게 또 저의 영상들 좀 살펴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곧 이제 60명을 채워갈 것 같은데요. 이제 뭐 맨땅에 헤딩하는 경우로 한 달 전에 시작한 유튜브인데 이제 어느덧 뭐 주변 아는 지인들에게 부탁하는 일 없이 그냥 제 자력으로 <laughs> 60명을 채워갈 것 같습니다. 곧 이제 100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잘 살펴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25만 킬로 운행한 2008년식 차량 산업도로 올려서 지금 고속주행 테스트 운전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평상시 운전하는 정도 산업도로에서 100km 정도 달려보면서요. 핸들링 지금 보고 있습니다. 또 제동했을 때 타이어가 이상이 있거나 아니면 로터에 이상이 있다면 핸들이 떨 텐데요. 그런 부분도 양호하고요. 차량 뭐 안정감이고 묵직하게 그렇게 응답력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특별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